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흐리고 간간이 비가 오는 날씨로 많은 시민들은 집에서 휴식을 취했습니다. 하지만 나들이를 하면서 가을 정취를 느끼거나 농산물 장터 등을 찾아 축제를 즐기는 시민들도 많았습니다. 보도에 김철승 기자입니다.
십만 포기 국화가 만개해 형형색색의 자태를 뽐내고 짙은 향기를 뿜어냅니다. 다소 쌀쌀한 날씨 속에서도 나들이객들의 발길이 꾸준히 이어졌습니다. 가족, 연인, 친구들은 꽃길을 걸으며 웃음꽃을 피웠고 사진을 찍으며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날씨 흐려가지고 집에만 있으려고 했는데 이제 바람 쐬려고 여기 와 보니까 국화꽃도 활짝 피어 있고 향기도 너무 좋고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결실의 계절, 농특산물 축제가 열린 곳에도 음악과 흥이 넘쳐났습니다. 정성 들여 키운 사과와 단감, 그리고 버섯 등 지역 특산물이 매장을 메웠고 싱싱한 농특산물을 싸게 구입하려는 시민들은 지갑을 열었습니다.
포항시가 철강도시라 그래서 잘 안 알려졌습니다. 농산물 육수등을. 그래서 이런 축제를 함으로 해서 도시민들한테 많이 알리려고.
생활 속 자전거가 거리로 몰려 나왔습니다. 참가자들은 힘차게 페달을 밟아 동네 한 바퀴 오 점 사 킬로미터를 순식간에 돌았습니다. 여고생들의 힘찬 댄스는 추위를 싹 날려버렸습니다.
원래는 저 혼자 자전거를 타는데 다른 사람들이랑 타니까 건강해진 기분이 들고 활기찬 기분이 듭니다.
오늘 경북 동해안의 낮 최고 기온은 십삼 도 안팎, 내일은 구름이 다소 끼겠고 낮 최고 기온은 오늘보다 삼 도가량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철승입니다.